안녕하세요. Unilever Food Solutions 셰프 고은하늘입니다. 크노르 나폴리 토마토 파우더는 오십팔 퍼센트의 토마토 분말과 바질 등 다양한 향신료가 어우러져 소스뿐만 아닌 시즈닝 형태로서 토마토 본연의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분말 형태의 크노르 나폴리 토마토 파우더를 활용해 토마토 볶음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군 팬에 버터와 식용유를 두른 후 미리 잘라둔 당근과 양파, 쪽파를 볶아줍니다. 흰 쌀밥을 넣고 볶다 후추와 크노르 치킨 파우더로 간을 맞춰주고 크노르 나폴리 토마토 파우더를 넣어 토마토의 맛을 내줍니다. 그릇에 담고 남은 쪽파를 올려 완성합니다. 크노르 나폴리 토마토 파우더를 사용해 질척이지 않고 고슬고슬하게 만든 볶음밥은 오므라이스나 도리아, 부리또 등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기타 향신료와 섞어 스테이크와 립 등에 사용되는 바베큐용 드라이 rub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토마토 요리를 넘어 다양한 디시에도 크노르 나폴리 토마토 파우더를 활용해보세요.
크노르 for Chef.